우리 함께 찬송 삼백오십칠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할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히브리 서신의 이 수신자들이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유대인 크리스찬 애들, 유대인 크리스찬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흔들리지 않고 붙잡고 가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마지막이 가까이 올수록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듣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행하는 자리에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도대체 어떠한 상황이길래 이 히브리 기자는 이 서신서를 읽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굳게 잡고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또 마지막이 가까이 올수록 습관적으로 모이기를 폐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모이기를 힘쓰라고 권고하고 있는 것일까 생각하였습니다. 그 배경은 이렇습니다. 히브리서가 쓰여진 시기는 어, 대략 넓게 에이디 육십 년에서 칠십 년경으로 보고 있, 있는데요. 이 시기는 많이 아시다시피 예수 믿는 자들이 로마의 박해로 인하여서 많은 핍박을 받는 시기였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의 처참한 죽음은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두려움과 공포가 된 시기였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를 믿는 것을 포기하고 자신들이 지켜왔던 그 유대교로 돌아가 편리한 삶을 살고자 하는 이 유대교 크리스찬들의 신앙에 흔들림 있는 자들을 향하여서 히브리 기자는 이 오늘 서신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놓인 유대인 크리스찬들은 히브리 어, 이, 유대인 크리스찬들 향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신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삶을 끝까지 놓지 않기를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의 상황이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처한 상황들은 어떠신가요? 혹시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두려움 속에 갇혀 지내고만 있지는 않으신지요? 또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일상이 마비되었고 우리의 모든 것이 그것으로 인해서 마비되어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상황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현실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실까, 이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에서는 예수를 믿는다고 죽이거나 박해를 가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양상으로 예수를 믿는 자들을 억압하고 공격하는 것을 우리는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요즘 특히 한국에서는 예수 믿는다는 소리, 또 교회를 다닌다는 소리를 꺼내기가 부끄러울 정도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양심 없는 행동들과 또 추태들로 인해서 보이지 않는 창살 속에 예수 믿는 자들이 갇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실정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예수 믿는 저희들이 움츠러들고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며 복음을 입 밖으로 꺼내는 것을 주저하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앞절 말씀인 십 장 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입은 우리이기에 담대하게 성소에 들어갈 수 있고 담대하게 그 생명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또다시 본문의 앞절 십 장 이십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 말씀을 생각해 보니 그렇다면 마음의 뿌림을 받지 않았다면 우리는 악한 양심을 가진 자들이 될 수밖에 없고, 맑은 물로 씻음을 받지 않았다면 거짓된 마음과 온전하지 못한 믿음의 소유자들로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제사법에 보면 자신의 죄를 대신한 동물들을 잡지요. 그 동물들을 잡은 후에 그 피를 받아서 성소와 휘장 가운데 뿌리게 됩니다. 피는 생명입니다. 그러기에 이 피 뿌리는 행위는 죄사함의 의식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위해 신약시대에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피 뿌림의 역사를 이루어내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이 없다면 악한 양심을 가진 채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 피로 씻음을 받지 못하면 참 마음과 온전한 마음을 가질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이 공감되는 요즘입니다. 온 미디어의 이슈로 등장하고 있었죠. 정인이의 사건. 이 어둡고 혼탁한 세상에 생명을 전하고 빛을 전해야 하는 목사님의 자녀들이 한 행위입니다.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악한 행동들과 그들의 악한 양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무늬만 예수 믿는 사람들 같아 보이는 그들에게 만약, 만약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들이 죄사함을 입은 사람들이었다면 자신들의 악한 양심을 벗어버렸을 것이고 그들의 몸도 마음도 깨끗함을 입고 참 마음과 온전한 마음으로 본인들에게 맡겨진 그 아이를 사랑으로 돌보며 그들의 선행을 나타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비단 이분들만 그랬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우리 안에 이런 악한 양심이 머물러 있을 것이고 우리 안에 거짓된 마음들이 있을 것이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본문 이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은 미쁘신 하나님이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미쁘다라는 말은 신뢰할 만하다, 믿을 만하다라는 말인데요. 신뢰할 만한, 믿을 만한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 악한 양심을 가지고 있는 우리, 우리에게, 거짓된 마음을 품고 살 수 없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악한 양심을 벗어버릴 수 있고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다라는 것을 약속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고백하며 믿고 따르는 자들이 이런 악하고 혼탁한, 혼탁한 세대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서로를 돌아보는 행위는 어쩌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맞지 않는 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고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삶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이죠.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도 않고 내가 피해를 받지도 않고 그런 개인주의적인 삶을 지향하고 있는 우리들이 당연히 다른 사람을 돌본다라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꼭 그런 우리의 삶을 꼭 집어서 말하기라도 하듯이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다시 한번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행동하기까지는 우리가 가진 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행위가 뒤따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쉽지 않겠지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에게 요구되어진 것은 나 자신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나 아닌 다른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마지막 시대, 마지막 시대는 어, 이 히브리서 어, 서신서를 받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였고 베드로가 쓴 서신서에도 보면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더욱 필요한 것은 사랑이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랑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사랑을 넘어선 사랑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것 같이 서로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희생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근신하고 깨어 기도하라고 당부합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요구하는 희생이라는 것은 허다한 죄를 덮을 수 있는 아주 큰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필이면 이 마지막 시대에 사랑을 요구할까요? 더 큰 사랑을 요구할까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 암흑과 흑암 가운데 있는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사랑보다는 사랑이 없는 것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시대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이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덮어주시며 우리를 사랑해 주셨던 것처럼, 그분의 희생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랑으로 서로를 돌아보며 그런 자들을 격려하고 또 선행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에게 격려하는 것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살아가면서 해야 할 첫 번째 행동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날이 가까울수록 모이기를 힘쓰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 우리의 현실을 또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모이지 못하게 하는 여러 요소들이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적 상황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이기를 힘쓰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모이면 바로 그들이 타깃이 되고 잡혀가고 또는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빈번히 일어나는 상태에서 이들이 모이는 것이라는 것은 자신들의 죽음을 내어놓고 죽을 각오를 하고 모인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박해를 받고 죽임을 당하는 환난 속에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흔들렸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경험하였지만 그 두려움 앞에, 현실 앞에서 흔들렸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모이기를 힘쓰라고 하는 것은 말씀드린 대로 죽기를 각오하라는 말입니다. 모여서 서로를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연대함으로 서로 더욱 담대해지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믿음의 소망을 굳게 잡고 변치 않으신 신뢰할 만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말씀드렸듯이 지금 우리의 현실도 만만치 않지요. 코로나의 팬데믹 상황이 우리가 모이는 것을 힘쓰지 못하게 하는 하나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이런 상황을 무시하고 모이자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 믿음이 좋고 신앙이 좋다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각기 있는 그 자리에서 기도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그것을 잃어버리고 흩어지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이럴수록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미쁘신 하나님, 약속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실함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이기를 힘쓰지 못하게 하는 요인들이 비단 팬데믹의 상황뿐만은 아니겠지요. 예수를 믿는 세상 사람들의 시선은 예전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고개를 돌려버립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아주 고집스러운 집단이라고 생각하고 치부해버리기도 합니다. 또 자기들만의 주장을 관철하려는 아주 이기적인 집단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남을 위하기는커녕 나 살기 위해서 남을 이용하는 이런 악을 행하는 몇몇 사람들로 인해서 기독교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져 내린 상태입니다. 이런 현실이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기에 더욱 어려워진 상황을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이 모일 수 없는 우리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깊이 예배하고 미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소망을 가지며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함으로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서로에게 관심을 갖게 되고 서로를 품고 기도하고 또 그들을 사랑으로 선행으로 격려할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신뢰가 무너진 이 땅을 위하여서 우리는 회개하며 회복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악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 안에서는 참된 것을 찾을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함께 살아가야 하는 것을 소망해야 합니다. 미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소망을 굳게 잡을 때에 우리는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하고 선행하기를 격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이기를 힘쓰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더욱 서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대함으로 세상을 향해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저를 통하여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이 말씀을 듣고 모이는 다우니 교회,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 어두워지고 혼탁한 세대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너진 이 세대를 회복하며 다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은혜가 너무나도 큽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우리가 대하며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앞에 우리가 감사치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신실함으로 변치 아니함으로 지금껏 지키시고 돌봐주신 그 사랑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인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하나님 우리의 한순간 한순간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 많은 소외된 사람들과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는 사람들을 향하여 돌아볼 수 있는 마음, 그들을 관심을 갖고 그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그들에게 선행을 또 격려할 수 있는 마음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또 마지막 때에 우리가 힘써 모이기를 우리가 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앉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 앉은 자리에서 기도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세대를 바라보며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대를 바라보며 회개하며 주님께 회복시키길 위해 일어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길 간절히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